버스 타라더니 혼자 장 보내고 잠시 후 온 문자 쓰러진 어머니.
어머니, 그릇 그대로 두실 거예요?
며느리가 식탁을 두드리며 말했어요. 시어머니는 대답만 짧게 하고 일어섰어요.
치울게.
잠시 후에는 냉장고 위 상자까지 내려달라고 시켰어요.
바닥도 닦아야 돼요. 걸레 들고 같이 좀 돌아다녀 주세요.
아들은 소파에 앉아서
엄마, 손님 온다며 좀 도와줘요.
말만 했어요. 움직이진 않았어요. 장 보러 갈 때도 상황은 같았어요.
어머니, 버스 타고 다녀오시면 돼요. 택시는 비싸요.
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 계단을 내려가던 시어머니 발이 계단 모서리에 걸렸어요. 몸이 앞으로 쏠리면서 그대로 아래로 굴러 떨어졌어요. 잠시 뒤 집으로 온 문자는 한 줄이었어요. 시장 계단에서 쓰러지신 분이 있습니다. 가족분 연락 바랍니다. 그제야 아들과 시아버지가 허둥지둥 뛰어나갔어요. 하지만 시어머니 몸과 마음에 남은 상처는 이미 오래전부터 쌓이고 있었어요.